안녕하세요. 삼성라이온즈가 좋아서 유튜브하는 삼민호입니다. 2023 시즌 삼성라이온즈는 144경기 중 무려 143경기를 이재현 선수가 수비의 핵심인 유격수 포지션을 맡았습니다. 이재현 선수가 있기 때문에 삼성라이온즈는 미래에 유격수 걱정이 가장 적은 팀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이재현 선수가 탈구 부상 때문에 개막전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삼성라이온즈 시즌 초 과제는 이재현 선수를 대신할 유격 자원을 찾는 것입니다. 유격수 후보로 가장 유력한 두 명의 선수는 강한울 선수와 김영웅 선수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두 선수 중 누가 유격을 맡으면 좋을지 얘기해보겠습니다. 강한울 선수의 얘기를 듣는 것만으로도 영상을 멈추고 싶은 분들 계시겠지만 강한울 선수는 유격수 대체 자원으로 사실 충분한 선수이기는 합니다. 2013년 기아 타이거즈는 즉시 전력 내야수 자원으로 2차 1라운드라는 높은 순위에 당시 대학리그 최고의 내야수였던 원광대학교 강한울 선수를 지명합니다. 2014 시즌부터 주전 유격수 김선빈의 부상으로 인해 많은 기회를 받았고 좋은 성적으로 보기는 어렵지만 기아에서 매 시즌 300타석 가까이 기회를 받았습니다. 최형우 선수의 보상 선수로 삼성라이온즈 유니폼을 입었고 삼성에서도 수비에서는 어느 정도 제 역할을 했고 2017 시즌 규정타석 3할의 기록도 달성하는 우호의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전역 이후 bulk up을 하면서부터는 타구에 제법 힘이 실리기 시작하면서 2022 시즌 개인 커리어 하이를 기록하면서 본인의 가치를 어느 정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습이 아쉽게도 2023 시즌까지 이어가지는 못했습니다. 삼성라이온즈와 1+1년 총액 3억 원의 FA 계약을 하였습니다. 어찌되었든 팀 내에서는 강한울 선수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있었다 생각합니다. 강한울 선수는 우리가 참 욕을 많이 하기도 하고 그다지 야구를 잘하는 선수는 아닌데 전체 커리어를 보면 매 시즌 그래도 준주전급으로 기회를 받는 선수입니다. 모든 선수가 스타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니 이런 선수도 필요한 것이죠. 다만 91년생 강한울 선수에게 삼성의 미래를 맡기는 것은 당연히 무리가 있습니다. 김영웅 선수는 타격 포텐으로 상위 라운드 지명을 받은 타자 유망주입니다. 물금고등학교의 창단 첫 프로 지명 선수로 고등학교 3학년 때 7월 중순까지 타율 4할 2푼 9리 홈런 3개를 치면서 그야말로 폭격을 했습니다. 물론 상대적으로 팜이 약한 경남지방에서 거둔 성적으로 의문 부분은 있었지만 그래도 가지고 있는 장타력 포텐 등으로 꾸준히 꾸준히 2차 1라운드 상위권 후보로 뽑혔습니다. 2022년 프로 데뷔 1년차부터 기대를 모았지만 부상 등의 이유로 부진을 하였고 2023년 1군 엔트리에는 올해 등록되었지만 정작 출전 시간은 너무 적었습니다. 하지만 2024년 이재현 선수 부상으로 인해 대체 유격수 자원으로 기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당연히 강한울 선수에 비한다면 지금까지 커리어는 부족하다고 생각하지만 가지고 있는 포텐만큼은 최고인 선수고 아직 04년생으로 매우 어린 선수입니다. 그래도 김영웅 선수는 2023년 퓨처스에서 어느 정도 step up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수비 역시 박진만 감독이 괜히 데리고 다닌 것이 아닌 게 시즌 초반 불안했던 모습에서 후반 매우 달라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김영웅이 어쨌든 높은 평가를 받는 것은 상위급 타격 포텐에 내야 수비가 가능한 선수입니다. 개인적으로 박진만 감독에 대해 긍정적으로 평가하는 점은 수비 육성입니다. 이재현은 결과로 보여주었고 김동진, 이회승 등도 점점 수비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김영웅 선수를 1군 데리고 다닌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비가 분명 늘었죠. 많은 팬들이 김영웅 유격 출전을 바라는데 과연 어떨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둘 중에 누구를 써야 한다면 당연히 김영웅 선수를 써야 한다고 봅니다. 하지만 화면 속에 보는 것과 달리 현장에서 더 많은 것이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영상을 만든 솔직한 이유는 팀도 김영웅 선수에게 더 기회를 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한울 선수가 유격수로 나오는 것이라면 가장 첫 번째 이유는 김영웅 선수 본인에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치열한 경쟁에서 뚫고 나온 김현준, 송구 불안 등의 이슈가 있었지만 2루를 차지한 김지찬, 왕조 프랜차이즈를 보내면서까지 팀에서 신뢰를 보여주게 한 이재현. 이들은 팀이 기회를 준 것도 있지만 그들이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한화의 노시환 선수를 팀에서 기회를 주어서 성장시킨 선수라고 다들 얘기하는데 노시환 선수는 건강했고 본격적인 프로 2년차부터 어느 정도 본인을 증명했습니다. 김영웅 선수의 본격적인 프로 2년차는 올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당연히 김영웅 선수에게 기회가 갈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베테랑 선수들이 바보는 아닙니다. 그 자리를 당연히 안 뺏기죠. 기아에 김도영이란 특급 유망주가 있는데도 박찬호 선수가 유격수를 보고 있습니다. 이재원, 전희삼 등의 상위급 타격 포텐의 유망주들도 베테랑들과의 경쟁으로 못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김영웅 선수가 부상 없이 본인에게 오는 기회를 잡았으면 합니다. 강한울 선수 당연히 믿음직스럽지 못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기회받은 이유가 있습니다. 선동열, 김기태, 김한수, 허삼영, 박진만 5명의 감독이 다 많이 쓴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박진만의 아들이라 우리는 얘기하지만 사실 모든 감독들이 많이 썼던 선수입니다. 김영웅, 강한울 객관적인 입장에서 누가 유격수 빈자리의 주인이 되든 누가 못하냐가 아닌 누가 잘하냐의 경쟁이 되길 바라봅니다. 그래도 최강삼성 히어로 누구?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만 총총!